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입니다. 중구 야구 동호인들이 참여하는 제2회 중구청장기 야구대회가 지난 7일 인천 해사고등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아마추어 야구인들의 실력을 겨룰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전국의 대도시 중심구 구청장들이 공동 현안 사항 논의와 중심구 간 친선 교류를 위해 중구청에 모여 협의회를 열었습니다. 구청장들은 다양한 우수 시책을 소개하고 벤치마킹을 통해 다양한 교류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중구는 지난 2일 월디관 4층 대회의실에서 희망근로사업 참여자를 대상으로 겨울철 산업안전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참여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중구보건소가 두 달 동안 진행됐던 비만 탈출 건강교실을 마치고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참석했던 수강생들은 수료식이 아쉬울 정도로 너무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도합니다. 중구 야구 동호인들이 참여하는 제2회 중구청장기 야구대회가 지난 7일 인천 해사고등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아마추어 야구인들의 실력을 겨룰 수 있는 현장을 우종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운동장 구석에서 몸을 푸는 선수들, 방망이를 휘둘러 보기도 하고 상대방과 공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경기 시작, 심판진들에게 경기의 룰과 부상을 당하지 말라는 주의를 듣고 상대편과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는 악수를 청합니다. 올해로 2회째를 맞는 중구청장기 야구대회는 중구 생활체육협의회가 주관, 주최하며 파라다이스 팀을 비롯해 25개 팀, 525명의 야구 동호인들이 참가했습니다.
제2회 중구청장기 야구대회는 이 중구에 소속된 팀을 비롯해 야구 동호인들이 순수하게 서로 모여서 기량을 서로 겨루는 것뿐만이 아니라 생활체육인으로서 건강을 증진하고 주민 화합에 앞장서는 그러한 대회입니다.
야구의 경기 방식은 대한야구협회의 경기 규정에 따라 진행되며 토너먼트 형식으로 토요일과 일요일에 국제공항공사 운동장과 해사고 운동장에서 진행됩니다. 우승팀에게는 우승기가 주어지며 최우수 선수상, 우수선수상 등 다양한 상패가 주어집니다.
이번에 두 번째 참가를 하긴 했는데 진짜 정말 좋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열심히 했어요, 저희도. 근데 정말 뭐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꼭 4강 뭐 우승까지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동호인들의 아마야구 대회, 다시 한번 야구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중구뉴스 우종현입니다.
전국의 대도시 중심구 구청장들이 공동 현안 사항 논의와 중심구 간 친선 교류를 위해 중구청에 모여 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협의회는 박성숙 중구청장을 비롯해 서울과 부산, 대구, 대전, 울산, 광주 구청장 등 전국 대도시 중심구청장 7명과 관계 공무원들이 참석했습니다. 협의회에 참석한 구청장들은 7개 중심 구청 간에 자랑할 만한 다양한 우수 시책을 소개하고 상호 간 벤치마킹을 통해 다양한 교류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어 오후에는 인천의 우수 행정 현장을 직접 둘러보고 지난 10월 개통한 인천대교와 월미문화의 거리, 이민사 박물관 등 중구 내 주요 관광지를 둘러봤습니다. 중구는 지난 2일 월디관 4층 대회의실에서 희망근로 사업 참여자를 대상으로 겨울철 산업안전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희망근로 사업 참여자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산업재해 사고 발생 원인과 예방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또 가을철 산악안전사고 예방법과 겨울철 건강관리법 등을 교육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사업이 종료될 때까지 희망근로 사업 참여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중구보건소가 2달 동안 진행됐던 비만 탈출 건강교실을 마치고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참석했던 수강생들은 수료식이 아쉬울 정도로 너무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오종현 기자입니다.
중구보건소 대회의실 2달 동안 진행됐던 중구보건소의 비만 탈출 건강교실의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중구보건소는 2달 동안 일주일에 3번씩 2시간 동안 수강생들에게 식사관리, 스트레칭, 댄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접목시켜 운영했습니다. 수강생들에게 프로그램의 효과는 여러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근육의 양이 늘어난 사람부터 체지방이 10kg 이상 빠진 사람까지 다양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참여했던 수강생들은 프로그램이 진행됐던 2달이 너무 빨리 진행돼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좀 아쉬워요. 선생님들하고 헤어지는 것도 아쉽고 우리 이렇게 저도 곳곳에 다니면서 취미생활을 많이 하는데 정말 친절하게 잘해주셨어요. 내년에도 했으면 좋겠어요.
조금 두 달이 너무 짧은 것 같고요. 좀 더 했으면은 <laughs> 더 체중이 더 많이 빠지지 않았을까 합니다. 네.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되니까요. 더 많이 빼야 되니까요. 계속 할 거예요.
수강생들을 지도했던 운동처방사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던 만큼 아쉬움이 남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기수 같은 경우는 필라테스를 위주로 했거든요. 필라테스 같은 경우는 어떤 근력이라든지 허리 근력, 뭐 유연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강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요 프로그램이 끝났다고 해서 지금 모든 게 마무리가 된 게 아니고요. 사후에 또 계속 관리가 들어갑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체성분이라든지 체력 측정을 하시고 얼마나 또 관리가 잘 되시는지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사후에 좀 변화가 없으신 분들은 따로 상담을 해드려서 운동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중구보건소는 이번 건강교실 운영을 통해 비만관리를 통한 건강증진을 도모하고 다양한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운영해 주민들의 건강 향상을 도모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구뉴스 우종현입니다.
중구가 임산부와 영유아를 위한 영양 개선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영양 개선 사업에서는 영양상의 위험을 안고 있는 임산부와 영유아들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고 식생활 관리 능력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중구는 이를 위해 매월 영양교실을 운영하고 영양 공급 대상 가정에 무료로 음식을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 중구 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난 4일 신포시장을 방문해 안전점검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이날 행사는 자원봉사원과 관계자 30여 명이 참여해 신포시장을 찾은 구민과 상인을 대상으로 안전점검 활동을 했습니다. 봉사원들은 구민들에게 안전점검 홍보물을 전달하며 안전점검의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관계자는 매월 4일 안전점검의 날에 실질적인 안전점검 교육과 홍보 활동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중구가 이번 달 말까지 복합 건축물 등의 실내 공기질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공중이용시설 가운데 2,000제곱미터 이상인 복합건축물 31개 곳과 3,000제곱미터 이상인 업무시설 28곳 등 63곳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이번 조사는 공중이용시설의 위생관리에 따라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등 모두 5개 항목에 대한 측정과 공기정화시설 설치 등의 위생점검도 함께 조사합니다. 중구가 학교 주변 문구점 등에서 판매되고 있는 어린이용 완구류 등에 대해 특별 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한국의류시험연구원 및 한국생활환경연구원 등과 합동점검반을 구성해 각급 초등학교 주변의 문구점 및 지하상가, 대형 유통업소 등을 중심으로 어린이 장난감 등에 대해 특별 점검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중점 점검 대상은 안전관리 대상 및 자율안전 확인 대상 공산품 중 시중에 판매 중인 비비탄총과 완구, 학용품 등입니다. 구는 이번 점검에서 안전인증을 받지 않은 장난감을 판매하는 등 위법 행위가 적발되면 최고 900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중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